여러분 또 시간 다시 뵙게 되었습니다. 오늘도 신심명 46번 게송과 47번 게송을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전해드린 말씀은 모두가 생각과 망상을 쉬고 거기로 그것에 끌려다니지 말고 감각기관이 요구하는 대로 끌려다니면서 헛된 삶을 헛되게 삶을 낭비하지 말고 생각을 쉬고 망상을 쉬어서 그래서 그 마음의 건립을 깨끗하게 건립하도록, 텅 비게 건립하도록 하는 내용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자, 득실시비를 일시방각하라 했습니다. 46번 게송인데 득실시비를 일시방각하라. 그러니까 득실이란 건 얻고 잃는 것을 얘기죠. 시비는 옳고 그른 것을 얘기하죠. 얻고 잃음과 옳고 그름을 일시방각하라. 방각이란 놓을 방자 물리자 각자인데 일시에 이것을 놓아라 이런 얘기입니다. 얻고 잃음, 그러니까 아니야, 무엇을 얻으려고 하고 또 잃었다고 하고, 그렇죠. 얻기 위해서지 잃기는 다 싫어요. 그죠? 그리고 또 어떤 사안을 가지고 항상 시비를 일으키죠. 옳으니 그러니 내가 잘했니 내가 잘했니 또 이러면서 또 상대방에게 그 책임을 떠넘기고 자신에게서 그 책임을 덜어내려고 애를 쓰고 이런 것이 반복되죠. 그 반복되는 내용을 이제 그 19에 나타낸 것입니다. 일상생활 연속선상에서 계속되는 얘기지만은 시비분별과 손익계산이 앞서게 되고 이 가운데 대립 갈등이 야기되고 그래서 이것은 삶의 장애로 반드시 나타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이거 득실시비 일으키는 것은 결국은 뭐냐면 자기 삶을 힘들게 만드는 원인이 됩니다. 그렇잖아요. 끊임없이 얻고자 하고 잃는 거는 싫고, 그리고 끊임없이 옳고 그른 것을 따지고, 그러니 평화로울 수가 없지요. 그러니까 이러한 삶에서 벗어나라고 하는 뜻으로 이 게송이 전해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득실시비에 대해서 한 예가 있습니다. 중국의 조주선사라고 아주 유명하신 선사가 있는데 이분은 상당히 늦게 출가해서 환갑이 다 돼서 출가를 하셨다고 합니다. 근데 이분이 장수를 해서 100세가 넘게 사신 분인데 이분이 늦게 출가하셨지만 빨리 깨달으셔서 그래서 그 중생들에게 많은 명언구를 남기신 분이고 후학들을 제도하셨는데 그 가운데 한 가지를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조주 스님께서 당신을 찾아와서 참문하는 학인에게 방아착하라, 이렇게 이 선가에서는 방아착이 많이 우리나라에서도 사용되는 언구입니다. 방아착하라, 그러니까 방아착이라고 하는 것은 놓는 것이겠죠. 다 놓아라 그렇게 말씀하셨더니 학인이 한 물건도 가지고 온 것이 없는데 어떻게 놓습니까? 그렇게 묻습니다. 다시. 그러니까 조주 스님이 말씀하시되 방불하거든 다음 취거하라. 그 얘기가 뭐냐면은 놓지 못하겠거든 다시 지고 가거라. 놓으라고 하는데 놓을지를 모른단 말이죠. 근데 나는 한 물건도 집 가져오는 게 없는데 뭘 놓으라고 합니까? 그렇게 하니까 그러면 지고 가거라. 놓으라고 하는데 놓을지 모르면은, 놓을 게 없다고 하면은, 놓는 방법을 모르겠다고 하면은 그냥 지고 가야지 도리가 있느냐 이런 얘기죠. 그래서 이러한 언구를 아주 두 눈 부릅뜨고 이걸 쌍안이라고 합니다. 두 눈을 쌍안, 쌍안경 아시죠? 눈이 두 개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쌍안이라 쌍안을 두릅뜨고 비춰봐야 한다. 놓는다라고 하는 것은 생각을 놓는 것입니다. 모든 생각, 그 생각에는 근심 걱정이 많죠. 근심 걱정뿐 아니라 미래에 대한 희망도 있고 현재에 대한 기대도 있습니다. 그런 것까지 다 놓아라 이거예요. 다 놓아야 됩니다. 생각을 쉬어야 됩니다. 근데 끊임없이 생각을 한 생각을 일으키는 순간부터 끊임없이 그것을 증폭시켜서 망상을 그립니다.
생각으로 무엇을 그림을 내내 그리고 있다 이런 얘기죠. 근데 거기다가 끌려다니면서 결국은 그것은 감각의 기관들이 좋아하는 쪽, 그러니까 뭐냐면 내 육신이 좋아하는 쪽, 그쪽에다 끌려다니죠. 그래서 본질을 잊습니다. 본질인 육신을 움직이는 마음을 잊고 이 감각기관이 끌고 다니는 쪽으로만 신경을 써서 생각을 내고 끝없이 생각에 생각을 붙여서 또 헛된 그림을 그리죠. 허공의 그림처럼 그렇게 그림을 그립니다. 그걸 환상이라고도 하죠. 헛된 모습, 환상, 그런 것, 환상 속에 사는 거죠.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계속해서 해나가기 때문에 그것을 하루 파착가 하잖아요. 어찌 수고롭게 잡으려 하는가, 허공의 그림 마냥 그것을 잡으려고 하는가, 그런 삶을 끝없이 이어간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눈 밝은 사람이 보면은 안타까운 일이죠. 허공에 그림을 그려서 헛된 생각을 가지고 그것을 현실인 양 거기서 헤매고 있으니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수고로운 일입니다. 그래서 이것에서 벗어나라. 그래서 방하착이라는 것은 모든 생각을 내려놓으라. 그런 뜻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어떻게 생각을 내려놓습니까? 하는 것은 앞에서 내내 얘기했죠. 대면하게 되는 모든 인연과 필요한 일을 내가 선택해서 쓸 때는 한 생각으로 즉각 내서 그것을 쓰는 것은 생각이 아니고 두 가지 생각을 내서 선악과 그리고 손익을 계산하면은 그것은 분별이고, 그것을 또 증폭시켜서 생각을 더 나열하면은 그것은 망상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그런 생각을 안 하고 어떻게 합니까? 조심스럽게 해야 되는데, 그건 그런 얘기가 아니고 한 가지 생각을 내서 한 것은 해야 될 일과 하지 않아야 될 일을 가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 가지만 가지고 쓰는 것이죠. 하지 않아야 될 일은 천만금이 억만금이 생겨도 스톱해서 멈추고, 해야 될 일이면 좀 손해를 보더라도 즉각 실행하는 것입니다. 머뭇거리지 않고 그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머지는 결과에 대해서 연연하지도 않습니다. 그냥 놓는 일입니다. 그게 방아차기입니다. 놓는 일을 잘하시면은 삶이 그렇게 팍팍하고 어지럽고 혼탁하고 그래서 짐작하고 더듬어서 사는 일은 없어진다. 스스로 없어진다. 근데 이것이 이렇게 살면은 그거 어떻게 삽니까? 그럴 수도 있어요. 어떻게 삽니까? 아니, 간결하게 사는 방법이랍니다. 이게 간결하게 사는 방법. 간결해야지만은 생각도 쉬고 육신도 편해지고, 그래야 삶의 무게가 가벼워지고, 그래서 행복하고 행복하게 잠자고 행복하게 일어날 수 있는 방법이 여기에 들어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실천해 보십시오. 이것을 실천하라고 제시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증명된 일이다. 증명되지 않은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실천해서 다 증명시킨 것이고, 증명이 돼서 당신들도 너희들도 이렇게 해봐라 하고 제시하는 것입니다. 또 이것은 3000년을 이어오면서 해왔던 일이고, 그것은 부처님께서 몸소 겪어보이고 내보이신 내용입니다. 그것을 그 후세 후학들인 부처님의 제자들이 또 깨달은 이들이 이것을 실천해서 실증해 보이고 입증된 것을 제시하는 것입니다. 그분들은 당신의 이익을 생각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이 귀한 말씀을 공짜로 나눠주는 것이죠. 대가가 없습니다. 당신의 삶이 편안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를테면 저희 같은 또 이 강설을 듣는 분들이 삶이 편안하고 그리고 행복하고 그래서 고통을 덜어주고 극락세계로 이끌어 드리면 그걸로 끝나는 것이 거기에 것이지 대가가 요구되지 않는 문제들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한번 해보십시오.
자, 47번 게송으로 옮겨보겠습니다. 안약 불수면 제몽지제요 그랬습니다. 안약 그러니까 눈 안자에 만약약자, 아니불자에 잠잘 숫자. 만약 잠을 자지 않으면 그런 뜻이 됩니다. 그러면은 눈 안자. 그래서 만약 잠을 자지 않으면은 제몽자제요. 우리가 제몽이라고 하는 것은 모든 꿈, 모든 제자, 꿈몽자, 모든 꿈. 꿈은 스스로 자자, 제할 제자, 그러니까는 모든 꿈은 저절로 없어진다. 잠을 자지 않으면, 잠을 자지 않은 건 눈 뜨고 잠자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고 꿈은 잠잘 때 꾸니까 잠자는 것 같이 그렇게 헛된 꿈을 꾸지 않으면은 꿈은 스스로 사라진다. 그러니까 뭐냐, 잠자지 말라는 건 꿈속에 미망에 헤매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미망에 헤매이면은 그게 꿈속에 헤매이는 거거든요. 그래서 꿈속에 헤매지 말고 깨어나라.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꿈과 같은 허망한 일들, 그런 것은 저절로 사라지기 때문에 미망에 헤매이고 그렇게 끌려다닐 일이 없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잠을 자지 않으면 꿈을 꿀 수가 없는 것인데 꿈속에서 깨어나라고 하는 것은 이제 금강경 사구게에 나와 있는데 뭐라고 하냐, 일체유위법은 여몽환포영이요 여로영여전이니 응장여시건하라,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스님들은 다 아시는 얘기입니다. 그것은 뭐냐면은 모든 것은 일체법은 다 꿈과 같고 환상과 같으며 그리고 물거품과 같고 그림자와 같고 또 이슬과 같고 전기불과 같다, 이런 얘기요. 그러니 이와 같이 살펴봐라. 응장여시관하라. 이와 같이 살펴봐라. 이겁니다. 생각이 일으킨 모든 것, 감각기관이 일으킨 모든 것은 다 꿈과 같은 것이다, 이 말이에요. 물과 물거품하고 다릅니까? 다르지 않은 거잖아요. 같은 물인데 현상적 모습이 변하는 것뿐이죠. 전기는 이게 결합을 시키면은 불이라고 하는 게 나타나지만은 결합을 끊으면은 전기는 어디서 나왔다 어디로 사라집니까? 이와 같다라는 얘기요. 모든 현상적으로 겪는 여러분들의 삶의 인연들과 인연들 환경 조건들이 다 이와 같은 것이다. 마음이 그려낸 영상들이다.
그래서 근데 영상을 쫓아다니지 말아라. 그냥 보고 즐기면 됩니다. 보고 필요한 대로 쓰기만 하면 됩니다. 거기에 말초신경이 전부 끌려가가지고 본질은 없어지고 감각기관이 요구하는 대로도 끌려다니니까 헛개비 같은 인생을 살고 수고롭게 괜히 꿈만 꾸고 다니는 것입니다. 지나면 다 허망하죠. 또 아무리 즐거운 걸 찾아서 즐거움을 탐닉해가지고 정말로 세간말로 신나게 놀아봐요. 피곤이 엄습해오죠, 나중에는. 그러고 또 끙끙 앓아요. 그게 과다하면은. 그래서 적당히 즐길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그런 연고로 눈, 귀, 코, 혀, 몸, 이것은 육신을 잘 유지하고 육신을 잘 보호하는 데 쓰는 그러한 감각기관으로 건립된 것인데, 오히려 이것을 남용해서 감각기관이 요구하는 대상으로만 쫓아다니니까 허망한 꿈만 꾸게 되는 것이고, 허망하게 거기에 탐닉하다 보면은 몸이 망가지고 정신도 피폐해져서 행복을 도리어 침탈당하는 그런 삶이 되기 때문에 이것을 경계하는 말입니다. 그런 연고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생시몽이고 몽시생이라. 생시도 꿈이고 꿈도 생시라고 하는 그 말, 드렸던 말씀을 잘 새기셔서 여실지견하라. 이것이 실다이 알아라. 이게 나 꿈속 미망에서 헤매지 말고 그러한 혼탁한 삶을 정리해서 아주 간결한 생각과 간결한 삶과 간결한 그 행동으로 그렇게 삶을 정리해 보십시오. 그것이 당신을 건강하게 만드는 생활이고 삶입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하고 편하시고, 그리고 오늘 밤 또 편한 잠자리가 되시고 아침에 행복하게 일어나시기를 축원하고 발원합니다. 감사합니다.